안녕하세요. 쓰담한강 크루 바담바담팀의 하정원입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번에 쓰담을 진행하면서 발견했던 쓰레기들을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활용했던 이 쓰담 가방은 스몰 액션의 데일리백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이렇게 되게 그물 모양처럼 촘촘히 되어 있잖아요. 이 가방이 그 바다에 있는 쓰레기, 그 중에서도 폐그물을 재활용하여 만들어진 가방이라고 합니다. 쓰담을 할 때도 조금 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가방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이 스몰 액션의 이 가방을 선택하였습니다. 우선은 한강에서 가장 많이 발견됐던 쓰레기예요. 여기 아래 보시면 이렇게 시럽 같은 것들도 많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럽들을 버릴 때 헹궈야지 분리수거가 된다고 합니다. 얘네들을 물로 헹구고 여기는 종이는 종이끼리, 이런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분리를 해서 분리배출을 꼭 하셔야 됩니다. 얘네들도 보면 이렇게 안에 물론 음료들이 남아있을 뿐만 아니라 한강이다 보니까 쓰레기, 먼지, 모래 같은 것들이 잔뜩 묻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세척하는 동시에 이렇게 많이 제거가 되는데 얘네들도 세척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특이한 게 이런 라벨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라벨들을 꼭 제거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좀 독특한 쓰레기예요. 이렇게 쓰레기 봉투가 묶여 있거나 배달 음식 쓰레기 봉투들이 이렇게 묶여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묶여있는 것들은 분리장으로 가게 되면 얘네들이 내부가 세척이 안 돼서 그냥 버려진대요. 소각이 되거나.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은 절대 접으시거나 용량을 줄이시면 안 되고 얘네들을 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